이번은 그 기초생활수급자 말고 그 정부가 긴급 생활자금을 지원하는 경우입니다. 그 보통 일반인들이 그 직장 생활을 갑자기 할 수 없을 경우 있잖아요. 뭐 사고라든가 기타 그런 여건들이 생겼을 때, 기존에는 뭐 여러분들이 뭐 카드 아니면은 그 은행에서 대출을 아마 받았을 거예요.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뭐 월급도 못 받게 되고 그런 상황이면 동사무소에 그 10번 창구 있죠. 그 창구를 그 생계 지원 금융 창구로 정부에서 이제 이것을 추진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그 긴박한 그 생활자금은 그렇게 지원을 받으시면 되고, 무이자 6개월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지원일 수도 있어요. 그것은 그쪽에서 그 복지 담당하시는 분이 판단을 하시면 그 여러분들은 이제 그 창구를 활용하시면 됩니다. 예. 그래서 은행을 이용하지 않으시더라도 그런 부분은 정부가 다 사전에 준비는 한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